얘가 제 앞을 가로막고 막 짖네요. 이제 완전히, 야, 너 이제 완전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. 야, 너 이제 막 내 앞을 가로막고 막 짖어. 응? 간식 내놔라 이거냐? 간식 내놔라 이거야? 어, 태도가 돌변하네. 어? 간식 주니까 또 얌전히 가네. 저거 완전히 이제 어르신이네, 어르신. 어? 간식 얻어먹으려고 이제 차를 막 가로막어. 어? 엄마, 너, 너 엄마 어디 갔어? 자, 자, 저기 온다. 일로 와. 야, 너도 이상한 자세로 먹는다? 푸들들은 다 이 자세로 먹나요, 이거를? 저번에 그 저기 회사 회사에 저만 보면 짖는 푸들 걔도 딱 이 자세로 먹더니 얘도 이 자세로 먹네. 일로 와, 너도 먹어, 엄마. 엄마개 자식들은 잘 먹는데. 야, 얘 너 이제는 막 내 앞길을 가로막고 이제 차를 어, 간식 내놓으라고 이제 막 이거 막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이제. 무슨 배짱이요? 어? 간식 주니까 천연덕스럽게 잘 먹네. 짖지도 않고. 저 도망가네. 무서워? 왜 피해요? 두툼하. 신기하네. 꼬마푸들 맛있어요? 덴탈껌 맛있어요? 왔어? 자, 그거 먹고 나면 또 짖을 거지 너. 위로 유, 유이 또 위로 올라가네. 야, 갈게. 너 이제 너 짖지 마 진짜. 나 간다 배달하러. 안녕 친구들, 안녕 안녕. 배달하러 갈게. 얘네들 뭐야 이거? 완전히 강아지 강아지 개들 파티가 벌어졌네. <laughs> 엄마 개가 경계하다가 에? 에? 어? 강아지가 저 딸란다. 야, 뺏어먹지 말고.
이, 너, 이 강아지들도 네 새끼냐? 너 새끼야? 야, 너 깜지 너 엄청 두툼해가지고 이거. 응? 이 두툼해가지고. 에? 뭐 먹을 거 더 줘? 벌써 다 먹었어? 짐 안에 있어서. <gasps> 이 새끼들 좀 봐. 이 새끼가 몇 마리야 이제. 응? 새끼들 지키려고. 갈게? 너무 귀엽다. 근데 애들 밥 먹는구나. 잘 있어. 먹어. 네가 많이 먹어, 많이 먹어야지 애들 응, 젖 먹이고 하지. 젖은 다 뗀 거 같긴 하다. 하나 더 먹어. 반가워해요. 이 귀여운 친구들. 어. 이 새끼가 여섯 마리네. 먹을 거 줄 땐 가만히 있더니 새끼 지키려고 그냥. 어. 갈게. 네 새끼가 온다. 네 새끼가 온다. 네 새끼가 온다. 응? 네 새끼가 따라온다. 네 새끼가 따라온다. 야, 못 꺼내 이제. 갈게. 다음에 올게. 얘들아 안녕.